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하늘 소망 가득 품은 너를 축복해. 세상 향해 나아가는 너를 축복해. 너의 걸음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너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해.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하늘 소망 가득 품은 너를 축복해. 세상 향해 나아가는 너를 축복해. 너의 걸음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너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해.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뤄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뤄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잘 보내게 해주세요. 요즘에 감기랑 오미크론 많이 걸리는데 안 걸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또 일주일 동안 잘 지냈죠? 이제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현장에 나와서 예배하게 되어서 목자님이 참 반갑고 기쁨이 있어요. 우리 현장에서 예배할 때에 더 기쁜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믿음이 자라나기를 바래요. 또 아직도 현장에 나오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들도 그 자리에서 건강하게 지내다가 얼른 우리 현장에서 함께 모여서 재밌게 즐겁게 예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12과의 말씀, 좋은 친구가 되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볼게요. 오늘의 읽을 말씀은 잠언 말씀이에요. 잠언 27장 17절 말씀입니다. 잠언 27장 17절 말씀. 오늘의 달달 말씀이기도 하고 오늘의 읽을 말씀이기도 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옛날 중국에 관중과 포숙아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이름이 재밌죠? 관중, 포숙아. 관중의 집안은 가난했지만 포숙아의 집안은 부유했어요. 형편은 달랐지만 어릴 적부터 둘은 아주 아주 친한 친구였어요. 어른이 되어서 둘이 장사를 하게 되었어요. 친한 친구니까 같이 하게 되었나 봐요. 그쵸? 재밌었겠네요. 장사를 마치고 이익을 나눌 때 관중이 항상 포숙아보다 더 많이 가져갔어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왜 포숙아는 관중에게 자기 몫을 빼앗기는 거지? 라고 수군거렸어요. 그럴 때마다 포숙아는 사람들에게 관중은 나보다 부양할 가족이 많소! 라고 대답했어요. 한 번은 두 사람이 함께 싸움터에 나갔는데 관중이 도망쳐버려서 포숙아가 위험에 처하게 됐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관중을 겁쟁이, 비겁한 사람이라고 비난했죠. 하지만 포숙아는 관중을 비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관중에게는 나이 많은 어머니가 계시므로 몸을 아끼는 것이 마땅한 것이라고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와, 진짜 포숙아 엄청나네요. 포숙아는 항상 관중의 허물과 부족함을 이해하고 감싸주었어요. 진짜 멋진 친구네요. 관중은 훗날 포숙아의 도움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 나라를 위해 일하는 관리가 되었대요. 그리고 어린 시절 부족하고 흠이 많았던 그 모습과는 달리 역사에 이름을 남기는 훌륭한 지도자가 되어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그리고 관중과 포숙아의 아름다운 우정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관포지교라는 사자성어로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고 있어요. 관포지교라는 말 우리 친구들 들어봤어요? 굉장히 유명한 사자성어인데 관포지교는 관중과 포숙아 같은 사이, 즉 친구 사이의 두터운 우정을 뜻하는 말이에요. 관중과 포숙아, 두 친구의 우정 이야기 정말 아름답죠.
여러분, 관포지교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소중한 친구가 옆에 있다는 것은 우리 삶에 매우 큰 축복이에요. 정말 정말 엄청난 축복이에요. 외로울 때 곁에 있어주고, 힘들 때 힘과 위로를 주고, 기쁨과 행복을 같이 나누는 친구를, 이런 친구를 사귀는 것은 진짜 중요해요. 그런데 내 곁에 있어줄 소중한 친구를 원한다면 무엇이 먼저일까요? 내가 먼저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것이 있어요. 누군가와 소중한 우정을 맺으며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어떤 친구가 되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좋은 친구가 되어라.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형상대로 무엇을 만드셨죠? 맞아요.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게 하셨어요. 두 사람은 자녀들을 낳았고 그 자녀들이 또 자녀들을 낳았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여러 곳으로 흩으시고 어떻게 살게 하셨죠? 우리 전에 배웠죠. 서로 도우며 살게 하셨어요. 사람들은 살면서 기쁜 일과 슬픈 일, 좋은 일과 힘든 일 등 여러 가지 일을 만나요. 그런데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기쁜 일은 함께 기뻐하며 배가 되고 힘든 일은 힘을 모아 함께 이겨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나와 늘 함께하는 가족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중한 선물이에요. 그런데 가족 외에, 가족 말고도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바로 친구요. 친구예요. 친구도 엄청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 돕고 함께 살아갈 친구 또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친구를 소중히 대하며 좋은 친구가 되어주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각자 좋은 친구가 있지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머릿속으로 한번 지금 떠올려 보세요. 함께 있으면 편하고 즐거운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편한 친구라고 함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더욱, 아주 아주 더욱 소중히 대하며 서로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한 세 가지 지혜를 얻기 원해요. 첫 번째는 친구를 변함없이 사랑해야 해요. 친구와 함께 지내다 보면 때론 서로 생각이 달라서 오해하거나 다툴 때가 있어요. 심지어는 미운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만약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더 이상 서로 친구가 되는 것을 포기하거나 관계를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그 누구도 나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부모님께 잘못했을 때 부모님도 나를 혼내거나 화를 내실 때가 있죠. 그렇다고 나를 향한 부모님의 사랑이 변하거나 작아질까요? 그렇지 않아요. 부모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세요. 마찬가지로 친구도 그런 거예요. 때론 다투고 서로 서운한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친구를 사랑해야 해요. 하나님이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변함없이 친구를 사랑해야 해요. 두 번째, 친구에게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자기 일처럼 생각하고 도와주어야 해요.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힘든 일을 겪어요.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쓰러지고 싶을 때도 있죠. 그때 좋은 친구는 힘든 일을 당한 친구가 쓰러지지 않도록 옆에 서서 버팀목이 되어주어야 해요. 따뜻한 위로의 말을 할 수도 있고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직접 도움을 주기도 해요. 혹은 그냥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기도 해요. 세 번째는 친구가 나로 인해 더 좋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야 돼요. 철과 철은 서로 부딪히고 비빌 때 더욱 날카로운 철이 되어 사람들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 알죠, 우리 친구들? 마찬가지로 소중한 친구는 서로에게 좋은 스승이 될 수 있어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가는 친구가 있다면 그 옆에 있는 친구 역시 성실한 사람이 될 거예요.
선한 마음으로 이웃과 다른 사람을 돕는 친구가 있다면 그와 함께하는 친구 역시 이웃을 위해 희생하는 선한 사람이 될 거예요. 좋은 친구는 서로 도우며 바르게 세워주는 친구예요. 여러분에게는 이런 소중한 친구가 있나요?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이런 좋은 친구인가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그런 좋은 친구가 있는 사람, 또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더욱 빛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항상 우리를 도우시고 또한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신 것처럼 여러분 역시 누군가의 좋은 친구가 되기를 소망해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함께 우리 외쳐볼까요? 큰 소리로 좋은 친구가 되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참 좋은 친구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 또 언제나 우리에게 도움이 되시며 우리를 빛나게 해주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요. 우리 또한 예수님 닮기 원합니다. 우리 주변의 친구들에게 예수님 닮은 좋은 친구로 다가가 그 친구의 삶을 빛나게 하고 우리 함께 예수님의 자녀로 좋은 친구로 자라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